제나타. 나이스.
겹쳐.
캔디필, 캔디필. 데타 없다 이제.
야타 잔다, 야타 잔다, 야타 잔다.
위도 1층, 위도 정면. 레킹볼링. 캔디필, 캔디필, 캔디컷.
아, 잠깐만, 나 총알, 나 총알.
야타 개피. 야타 개피. 아, 이걸 뽕을 맞네.
아, 위도필, 아. 아, 왜 거기 있을까? 최대한 가는 중.
레킹볼 개피, 레킹볼 개피.
또 안 보여요.
자리야 보자, 자리야.
갈 수가 없어, 딜러.
1인공 싫어? 야, 아나 개피. 아나 딱 개피. 아나 진짜 개피. 빨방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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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 빼. 도망가, 딜러들.
한번 홀딩이 안 되니까 자리를 다 주고 시작해요. 라인 나왔다.
가장 위험한 일.
얘들아, 앞에 좀 먹어줘, 제발. 미치겠네.
이거, 아, 레킹볼이 먼저 가야지. 탱커, 아니, 탱커래. 딜러 라인 안 받고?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위도 잔다.
반가워.
야. 반가워. 밥이 준비됐어. 밥이 준비됐어. 야.
저 레킹이랑 딜라인 물게요.
알겠어.
여기 솜브라 있다.
뭐든 해봐.
솜브라 잔다, 솜브라 잔다. 야, 야, 위도야. 하나, 둘, 셋.
해갔다. 물자 이거.
물어.
방 안에 하나.
야, 야, 뒤에 야타 있는 것 같은데?
까지. 야, 얘들 안 와주냐 얘들.
우리 힐러 다 있는 것 같아.
힐러 두 명 있어.
어? 뭐야?
태양은 가까이 오지 않는 게 좋아. 반가워. 야. 야.
위도 왼쪽이다. 조심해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정면이네.
어그로 핑퐁 좋았다.
치유가
아이씨.
반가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3일이거든요 상대.
접수했어.
이번에 밥 뿌리고 난전 만들고 싸우자.
알겠어. 밥이 준비됐어.
야, 얘네 2층인데?
바짝.
나 이거 둔피뽕 줄게. 뭐야, 이거.
야.
아니 아니. 저 살려봐. 공주 저거.
아니, 힐 밴 당했어, 힐 밴 당했어. 자, 가자.
아.
어우, 야, 위도.
야타커.
개고신데?
반가워.
두명 커.
화물 화물.
세 명 커. 나이스.
나 불붙어. 야. 쓰레기는 내가 처리하지.
자사 피했다. 디바 나왔다. 윈선 디바?
접수했어. 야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아우, 저 인사를 왜 자꾸 하는 거야, 저거.
아이, 내가 딜라인 몰라요.
이거는 거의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.
초월 뺐다. 님들 초월 뺐어요.
뒤에 죽여. 아, 야, 나.
야, 브리기테 커.
어.
반가워. 불장난 좀 쳐볼까?
약간 못.
이도. 야, 그 앞라인 갈 수가 없어, 우리.
디바 개피. 탱커 관련돼 상대. 윈스 개피.
야, 이도 2층 위도, 2층 위도.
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?
준비 뽕 줄게. 아, 잠깐만, 뽕이 없다.
아니 뽕 아껴, 뽕 아껴.
뽕 할게요.
많이 잘랐어.
아니, 이거 화물 밀린 거 아니야?
디바까지.
다들 집중해. 이제 거의 다 왔어. 뭐? 뭐든 해봐!
나이스.
나이스.
점수 0대 2. 공수 변경. 여기로 들어와. 쓰레기는 내가 처리하지.
고지대를 확보하겠다.
파이팅.
쓰레기는 내가 처리하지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어휴, 씨, 아파라.
네, heal pack 먹을게요.
바짝 태워주지.
어떡한담? 이걸 어떻게 뚫는담? 불사장치 여기 깔아봐봐, 여기. 깔고 여기 딱 거기도 아니지. 됐다. 야, 레킹 보고 간다.
야, 이거 내가 다 띄워줄게. 다 띄워줄게. 기다려봐. 내가 콜할게.
알겠어.
띄우면 내가.
야, 기다려, 기다려. 콜할게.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
아니야, 일로 오지 마.
앞에 있는 맥크리 이거 바로 앞에.
어?
지금 준비됐어?
바로 앞에, 진짜 바로 앞에.
아, go go.
준비됐어? 오케이, go go.
1벤 다 대봐.
다 뛰었어.
한조 필, 한조 필.
야, 약속 지켰어, 약속 지켰어. 아.
메커 메커.
야, 호구 잔다, 호구 잔다. 좋됐다.
야 오리사 진짜 개피. 안 되냐 이거. 한조.
야, 야. 팀 다 1배, 팀 다 1배.
야 왼쪽 호그, 왼쪽 호그. 로켓 호그. 야 우리 딜러 프리징이다 이거.
됐어, 됐어.
반가워.
좀 먹자, 3명.
알겠어. 반가워.
여기로 들어와.
아이고.
누구 살려?
공좀 피고.
오케이, 고. 준비됨?
아니, 아니, 아니. 저 보이면 주세요. 아니다. 주지 마봐.
야,
잡아, 이거.
뭐? 뭐든 해봐.
밥이 녹아버렸어. 오른쪽에 뭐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야, 왼쪽, 왼쪽, 왼쪽 맥, 왼쪽 맥.
야, 끌렸다.
치료해주지.
나이스.
야, 앞에 정리하자.
태워주지.
타격 개시.
하나 개피.
야, 힐 밴.
워낙 분노를 남겨서.
아이씨, 살려주세요. 부활, 부활.
야, 반가워.
메르시 없는데?
자, 멀다.
둠피, 여기 둠피.
이건 개. 야,
이동 중이다.
야,
둠피 개피.
여기로 들어와.
오리 다 컷. 야, 진짜 다 컷이다. 핵까지 컷.
뭐든 해봐.
준비 바꿔주.
해볼까?
나이스.
준비 바꿔주.